한 주일 동안 잘 보내셨습니까? 오늘은 방하착, 어느 스님께서 중국의 엄양존자라고 하는 스님께서 조주 스님에게 가르침을 청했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살고 깨달아가고 하려면은 어떠한 가르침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까? 이렇게 하니까 그 조주 스님께서 방하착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. 그 방하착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다 놓아버려라 하는 말씀이거든요. 그래서 엄양존자가 아니 다 놓아버렸는데 뭘 놓아버리라고 합니까? 자꾸 다 놓아버리는데 뭘 놓아버리라고 합니까? 이렇게 해서 이제 자꾸 어, 말을 걸고 시키고 되묻고 하니까 조주 스님께서 그러면은 착득거 하라 그랬습니다. 다 가지고 가거라 하는 말이죠. 놓기 싫으면 다 가지고 가는 거지 뭐가 있겠어요? 그 방위착이라고, 방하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서 어, <coughs> 필요 없는 것들이 참 많거든요. 욕심을 부린다든지 번뇌망상이 들끓는다든지, 그 번뇌망상은 남을 미워하고 사랑하고 좋아하고 하는 그런 모든 것들, 우리가 살아가는 데 적당하게 취해서 그걸 잘 우리 것으로 하면 되는데, 그렇지, 뭐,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이게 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걸림돌이거든요. 간수해라, 다스려라. 그래서 그런 걸 다 놓아버려라. 집착도 놓아버려야 된다. 집착을 하기 때문에 욕심이 생기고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다 놓아버리라고 하는데, 아, 다 놓아버리는데 뭘 또 놓으시라고 합니까? 그러니까 착득거 하라. 모든 것을 그럼 다 가져가라 하는 그런 말씀이거든요. 우리 조사스님들 어떻습니까? 참 멋있는 말씀이잖아요. 어, 다 놓으라 하니까 놓을 게 없습니다. 다 놓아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그러면 가져가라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이러한 조사 스님들의 멋있는 말씀들, 그러한 것들을 어, 귀감으로 삼아서 우리의 <coughs> 살아가는 데 어떤 그 경책의 말로 어, 삼으면은 좋은 삶, 좋은 행복이 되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, 방하착, 착득거 기억하시고, 또 이것은 조주 스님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거, 옛날 스님들은 이와 같이 멋있는 말씀하시면서 사셨다고 하는 거 여러분들도 하나씩 배워 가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